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믿음 시리즈 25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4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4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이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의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그를 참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믿는 이들을 위하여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우리의 표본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의롭다, 그의 믿음 때문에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 바로 그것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가 훌륭한 행위적 어떤 일들을 해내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일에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그 일은, 일 중심은 바로 내 중심이고 내 힘 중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힘으로 뭔가를 이루고 내 노력으로 뭔가 이루어내어 어떤 결과물을 취득한 이후에 이것으로 자랑하거나 이것으로 서로 비교하거나 잘했으면 박수받고 못했으면 박수받지 못하는, 못했으면 야단맞거나 비난을 받는 이러한 세상의 원리 가운데 살아가기에 그냥 믿음으로 의롭다 되어졌다는 이 말씀이 참으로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젊었을 때를 돌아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굉장히 열심히 일합니다. 아니, 현대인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쉴 새 없이 일을 하고 노력하고 정말 뼈가 부서지도록 노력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발을 하고 왔어요. 그 이발을 하면서 나누는 이야기들 과정들 가운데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함께 나누고 귀한 시간들을 가졌어요. 그런데 결론은 이겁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내 힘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하고 노력하여도 결국 그 수고한 대가만큼 내 눈앞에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렇습니다. 창세기 3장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의 죄를 범한 이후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저주를 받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땅을 아무리 갈고 아무리 수고하여도 가시나무와 엉겅퀴밖에 얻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얻을 게 없다는 거죠. 이 땅에서 말입니다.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취하려고, 그래서 내 눈앞에 보여지는 수고와 어려움과 모든 문제들을 내 힘으로 애쓰고 해결하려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애쓰고 수고하여도 결국 우리의 힘으로 이것을 해결할 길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주님이 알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하고 애쓰고 내 삶에 보여지는 환경에 보여지는 수많은 일들을 그 환경 때문이다 라고 하며 그 환경과 붙잡아서 애쓰고 수고하며 해결하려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하여도 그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둠이 깊어 그 어둠을 해결하려고 어둠과 싸운다고 한들 그 어둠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 어둠이 해결되는 유일한 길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빛, 그 빛이 들어가면 어둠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떠나버린 이 인간에게 어둠을 깊게 하사 빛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빛만이 어둠을 해결하는 길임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어둠을 깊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장에서 빛이 세상에 비치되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느라고 알지 못하고 아무리 말해도 깨닫지 못하는 그의 귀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는 그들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가로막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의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눈먼 자를 보게 하여 주셨고, 혈루증 앓던 여인의 혈루증을 고쳐주셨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려주셨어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도 일으켜주셨고, 정말 아무 힘쓸 수 없을 만큼 죽기 직전의 사람들을 살려주셨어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그런 살려주는 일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쳐주시는 일들을 하며 성경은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고 끝났다라고 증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단지 미라클, 기적으로 끝나버린 일들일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기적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하여 적은 것이 아닙니다. 이 성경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참으로 믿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적을 하나하나 보여주실 때마다 그걸 통하여 그들의 믿음을 드러내 주셨는데요. 마태복음 9장에 중풍병 들린 자를 고쳐주실 때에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친구들이 그 침상을 메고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어 예수님께 들려 내 보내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중풍병 걸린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고쳐주셨다 하고 끝나버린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9장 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죄의 문제와 연관하고 그들의 믿음의 문제와 연결하여 말씀하십니다. 병을 고쳐주는데 너의 믿음 때문에, 너의 믿음 때문에 라고 말입니다. 마태복음 9장 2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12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이 말을 들었어요. 예수님께 구원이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 어떻게든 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고침을 받죠. 근데 예수님이 그에게 너의 병이 고쳐졌다라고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회당장인 야이로의 딸도 마찬가지였어요. 그가 아파 있었어요. 그런데 야이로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가지도 않으세요. 그의 믿음이 그 딸을 구원하게 되거든요. 예수님께서는 고쳐주시는데, 해결해 주시는데, 눌렸던 자 열어주시고 보지 못한 자 보게 하시고 병든 자 낫게 하시는데 무엇 때문에요? 그들의 믿음 때문에요. 그들이 정말 아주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찾고 찾고 찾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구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그 믿음 마음, 그 마음이 그들의 어떤 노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자 하는 그 마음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소경된 자가 부릅니다. 주여, 나를 구해 주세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야, 조용히 좀 해라. 너무 시끄럽다. 예수님께서 그의 그 간절한 믿음의 외침을 들으시고 그를 구원해 주세요. 무엇이? 그의 믿음이 그를 구원했다고 이야기를 또 해주세요. 그의 믿음이 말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할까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4장 23절에서는요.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 아브라함 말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가 의롭게 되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기록된 이유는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너무나도 훌륭해서, 너무나도 그의 믿음의 행보가 거룩하고 정말 보통의 사람들이 범접할 수 없을 정도의 성인 군자라서 그가 의롭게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가 그리스도 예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와 사랑, 끊임없는 그 신뢰와 사랑, 그 믿음 한 자락, 그 믿음 한 자락 때문에 그가 의로 여겨졌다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훌륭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때문에 그가 의롭게 되었다고 정확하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몇 번의 제사를 드렸고 무엇까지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그의 믿음만이 그를 의롭다 여겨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증언하고 있어요. 그렇게 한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바로 아브라함만을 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24절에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그들을 위하여, 그들도 의로 여겨졌다라고 말씀해 주시기 위하여 아브라함도 그의 믿음으로 의롭다 여겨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의 행위가 아니에요. 어떤 예수께 찾아왔던 사람들의 행위도 아닙니다. 그들의 믿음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찾고 찾고 그분을 구하는 겁니다. 그분을 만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믿음 외에 무엇이 있습니까? 행위. 믿음을 반대하는 일이 행위입니다. 나의 행위 말입니다. 물론 믿음 안에 들어가 그리스도 예수의 간절한 사랑을 만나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 십자가의 사랑이 감사 감격해서 눈물 나며 내 삶이 내 것이 아니구나. 죽은 자 가운데 있었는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의 죄 가운데 있었는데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 죄를 사하여 주셨구나. 이제 나의 생명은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구나. 그렇기에 내 남은 삶을 주를 위해 사용해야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아니라 무언가 내 믿음의 내 행위의 행위적 행위로 무언가를 해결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4장, 3장, 4장은 이런 행위와 믿음의 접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3장 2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실 때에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율법으로 내 행위적 어떤 수고와 일들로 그것을 이루어 자랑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될 수 있게 하는 것, 바로 이것이 율법의 저주입니다. 어떤 행위적 표현으로서 가능하다고 여기는 것 말이에요. 내 노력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그 노력으로는 그 누구도 자유롭게 될 수 없거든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거든요. 그러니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해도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저주입니다. 그랬던 우리들을 24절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는도다. 믿음이 온 이후로는 초등교사, 초등학생의 때에는 초등교사가 필요하죠. 그 첫걸음을 띄워줄 사람이 필요하죠. 거룩의 방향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그 방향을 알려주는 그 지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지표를 알게 하는 그 초등교사, 그 초등교사를 넘어 우리는 중등, 고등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온전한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 온전한 자가 될 수 있는 그 길, 바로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 그분의 사랑 안에 그분의 옷을 덧입는 겁니다. 그분으로 옷 입는 겁니다. 그분으로 옷을 입을 때에 그분과 하나 되는 것이고, 그때에 우리는 완전한 자가 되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바울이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 그리스도의 믿음의 형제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해산하는 수고를 했다는 겁니다. 그의 수고는 믿음의 형제들을 위한 수고였고, 그들이 그리스도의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기 위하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어요. 죽으셨어요. 이 죽음으로 끝나버렸으면 우리는 소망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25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누구와 함께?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만났던 과거형의 믿음의 간증으로 그 기억을 끄집어내어 다시 오늘날을 살아갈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그 그리스도 예수로 옷 입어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 살아계셔서 오늘도 아침도 점심도 저녁도 지금 이 순간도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묵상하여 그분을 찾고 찾는 그 믿음의 사람들처럼, 그 앉은뱅이처럼, 열두의 혈루증의 여인처럼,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자처럼, 중풍병을 앓았던 사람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간절히 찾고 찾고 찾는 그 간절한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어 그분과 함께 동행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으로 옷 입어 그분과 하나 되어 그분의 은혜와 감격하여 나의 죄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고 나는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더불어 사는 바로 나, 새로운 나, 새 술이 되어 새 부대에 입혀진 나, 새 사람을 입은 나, 더 이상 옛사람의 그 행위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내 힘, 내 노력, 내 자랑, 내 뜻, 내 기준 계속해서 그것으로 살아가는 내가 아닌 그리스도 예수로 덧입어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그분께 나의 삶에 주장된 것을 맡겨드림으로 오늘 하루 그분과 함께 평안하게 완성되어져 가는 나, 더 이상 초등학문의 초등교사를 따라가는 내가 아니라 이제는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로 덧입는 나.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것을 위하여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오늘 살아 역사하시는 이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2000년 전에 죽어서 사라져버리고 없어져버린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10년 전, 20년 전 내가 기도 중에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 그게 아닙니다. 오늘 이 순간, 오늘 이 아침, 오늘 이 낮, 오늘 이 저녁, 지금 이 순간 내 안에 살아 숨쉬고 나와 함께 거하시는 그리스도 예수, 그분이 능력입니다. 나의 죄를 짊어지셔서 죽으셨다가 이제 우리의 희망이 되어 나와 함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 할렐루야. 바로 이 그리스도 예수, 그분을 아는 것, 간절히 찾는 것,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노라. 그리스도 예수를 간절히 찾고 찾으면 만나겠다 말씀하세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그리스도 예수를 찾고 찾고 찾음으로 만나시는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찾고 찾으면 만나겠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수많은 병에 걸렸던 이들이 그리스도 예수께 나와 고침을 받았던 이유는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간절히 찾고 찾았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이유 또한 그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 더 이상 초등 교사인 율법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판단의 기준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쫓아 그리스도 예수를 찾고 찾아 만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사모하며 주님 앞에 예물 올려드립니다. 정말 주님 앞에 가진 모든 것을 드렸던 그러한 마음 담아 주님 앞에 작은 예물 정성 모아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 받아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이 땅에 있는 것으로 묶여 끌려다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이제 그리스도 예수께 다 얻었사오니 이제 누리며 다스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우리에게 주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감동 감화 충만케 하시는 교제의 역사가 이 시간 그리스도 예수를 찾고 찾고 찾음으로 말미암아 만나게 될, 그리스도 예수를 찾고 찾으며 믿음으로 의롭게 될 주님의 모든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